그리스도인은 모이기에 힘써야 합니다. 영상물을 통해 초원에서 한가로이 풀을 뜯는 짐승 무리를 볼 때가 있습니다. 보통 초식동물들은 무리를 지어 다니는데 가끔 어떤 초식동물은 무리로부터 떨어져 나가 혼자 풀을 뜯습니다. 놀랍게도 그런 짐승이 결국 사자와 같은 사나운 짐승들의 표적이 됩니다. 그렇게 무리로부터 떨어져 나간 초식동물처럼 모이기에 힘쓰지 않는 성도 역시 마귀의 표적이 되기 쉽습니다. 우리의 대적 마귀는 지금도 울부짖는 사자같이 삼킬 자를 찾고 있습니다. 초대교회는 날마다 모였습니다. 사도행전 2장 46절을 읽어드리겠습니다. 또 날마다 한마음이 되어 성전에 거하고 집에서 집으로 돌아가며 빵을 떼면서 단일한 마음으로 즐겁게 자기들의 음식을 먹고. 오늘날에는 보편적으로 일요일에 모이죠. 물론 주중에 수요 경배도 있고 기도 모임도 있으며 성경 공부나 혹은 다른 교제 모임도 가질 수 있습니다. 어떤 모임이든 그리스도인은 한 교회 지체로서 자기가 속한 교회 모임에 적극적이어야 합니다. 특별히 그리스도인이 정기적으로 모이는 날은 일요일입니다. 로마 가톨릭의 10계명을 보면 제3계명이 주일을 거룩히 지키라 라는 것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렇지만 오늘날 주님의 교회에게는 그런 명령을 주신 일이 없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일요일에 모이고자 합니다. 유대인들, 안식일 교인들, 하나님의 교회 안상홍 증인회와 같은 곳에서는 안식일에 모여야 한다고 주장하죠. 그러나 오늘날 주님의 교회는 주의 첫날 모입니다. 그러면 주의 첫날은 어떤 날입니까? 한 주의 첫 번째 날로서 일반적으로는 토요일 저녁 해질 무렵에 시작되어 일요일 저녁 해질 무렵까지입니다. 오늘날 우리가 쓰는 달력으로 거의 일요일에 해당한다고 할 수가 있죠. 이날의 특별함에 대해 몇 가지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째, 주의 첫날은 주님의 부활을 기념하는 날입니다. 주의 첫날, 우리의 구원자 주 예수님께서는 죽음으로부터 일어나셨고 자신의 부활을 명백히 드러내셨습니다. 사망을 이기고 무덤에서 나오신 예수님께서 사탄의 모든 권능을 이기신 자신의 승리를 온 세상에 밝히 드러내신 날이 이날입니다. 부활하신 주님께서 제자들을 처음 만나주신 날, 제자들에게 처음 나타나신 날은 주의 첫날이었습니다. 요한복음 20장 19절을 읽어드립니다. 그 뒤 같은 날, 곧 주의 첫날 저녁 때에 제자들이 유대인들을 두려워하여 모인 곳에서 문들을 닫았는데 예수님께서 오셔서 한가운데 서서 그들에게 이르시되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하시니라.
부활하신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나타나신 날은 이날입니다. 일요일이었습니다. 막달라 마리아를 만나주신 날도 이날입니다. 마가복음 16장 9절에 이제 예수님께서 주의 첫날에 일찍 일어나신 뒤에 전에 친히 몸속에서 일곱 마귀를 내쫓아 주신 막달라 마리아에게 처음으로 나타나시니라. 둘째, 주의 첫날은 성령께서 교회 안에 권능으로 임하신 날입니다. 초기 사도들을 중심으로 해서 이루어진 교회로부터 주께서 떠나 승천하신 뒤에 주님의 약속대로 성령님이 임하셨는데 그 성령님이 임하신 날이 바로 주님의 부활로부터 50번째 되는 날, 오순절로서 주의 첫날입니다. 셋째, 주의 첫날은 초기 교회가 주 예수님을 기억하면서 정기적으로 모이던 날입니다. 사도행전 20장에 따르면 바울과 그 일행은 드로아에 도착했는데 거기서 이레를 머물렀습니다. 그리고 주의 첫날, 제자들이 빵을 떼기 위해 함께 모인 날 바울이 말씀을 선포했습니다. 이것은 당시 교회들이 주의 첫날 함께 모이고 빵을 떼는 일이 관습으로 정착되었음을 보여줍니다. 교회는 안식일에 모이지 않았고 주의 첫날 모였습니다. 넷째, 주의 첫날은 모금하기 위해 모였던 날입니다. 바울 사도는 고린도에 있는 성도들에게 특별 모금을 위해 주의 첫날 모아두라고 했습니다. 이것은 그들이 주의 첫날 모임을 가졌을 때 그들이 준비한 헌금을 드렸던 것에 대해 보여주는 예입니다. 고린도전서 16장 1절 2절을 읽어드립니다. 이제 성도들을 위한 모금에 관하여는 내가 갈라디아 교회들에 지시한 바와 같이 너희도 그렇게 하라. 주의 첫날에 너희 각 사람이 하나님께서 자기를 형통하게 하신 대로 자기 곁에 모아두어 내가 갈 때 모으는 일이 없게 하라. 다섯째, 주의 첫날은 주의 날이라고 부르는 날입니다. 요한계시록 1장 10절이 말하는 주의 날은 마지막 때 있을 심판의 날인 주의 날과 구별됩니다. 요한이 밧모섬에서 영광의 주님을 대면했을 때가 주의 날이었는데 이날은 심판의 날이 아니라 주의 첫날, 그리스도를 기념하기 위해 모였던 그분에게 특별한 날입니다. 우리는 성경 기록에서 일반적인 만찬과 구별되는 주의 만찬이 따로 있음을 아는 것처럼 일반적인 날과 구별되는 주의 날이 따로 있음을 보게 됩니다. 주의 날은 그리스도인들이 주님을 기억하며 보내는 특별한 날입니다. 마치 주의 만찬을 통해 주님을 기념하듯이 주의 날을 통해 그분을 경배하고 그분을 기억하며 보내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모든 그리스도인은 주의 첫날 성도들과 함께 교회 경배로 모이는 것을 귀하게 생각해야 합니다. 또 교회 다른 모임에 관심을 갖고 함께 해야 합니다. 왜냐하면 성경 기록이 어떤 사람들의 습관과 같이 우리 함께 모이는 일을 폐하지 말고 서로 권면하되 그날이 다가옴을 너희가 볼수록 더욱 그리하자라고 했기 때문입니다. 그리스도인은 자기가 속한 교회의 모임들을 귀하게 여기며 모이기에 힘써야 합니다.